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이천이십사 년 팔월 육일 오늘은 화요일이네요. 여러분, 덥다 덥다 해도 벌써 이제 말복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보통 팔월 십오일 정도만 지나면 이 더위가 한풀 푹 꺾여서 아침 저녁 그래도 시원하고 선선한 것 같아요. 이런 사계절이 뚜렷한 우리나라가 이제는 <laughs> 여름이 점점 길어지고 여름과 겨울만 있고 봄과 가을을 빨리 지나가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들었을 때 기분이 참 좋으시죠? 그래서 이 감사합니다 라고 표현을 하면서 사는 것이 사람이 살아가는데 훈훈 자연스럽게 서로가 서로에게 감사한 마음이 가득할 때 또 다른 에너지가 우리 주위를 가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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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워줘서 행복과 기쁨이 함께 아우러져서 또 이 지구별이 굴러가고 있는 것 같죠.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현장에서 만나는 모든 매 순간들은 나에게 온 선물이다 하는 것을 기억한다면 감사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러면 이런다고 저러면 저런다고 그래서 감사합니다. 덕분에 감사합니다. 때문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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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남 탓을 하기보다는 아, 덕분에 감사합니다. 덕분에 잘 되었습니다. 덕분에 덕분에 이 말 한마디 단어 하나 바꿨을 뿐인데 살아가는 훈훈함이 묻어나는 그런 아름다운 것을 오늘은 덕분에라는 그런 단어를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멋진 오늘 하루도 응원합니다. 아자아자 화이팅 힘내시고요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